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. 안 추울 줄 알고 나오면 꼭 추워. 바람이 너무 세게 불고 참 지질이 복도 없지 아주. <laughs> 죄송합니다, 신생한테는. 뭐 아무튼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제품은 삼각대입니다. 이번엔 알루미늄 삼각대예요. 근데 알루미늄 삼각대인데 무게는 그렇게 무겁지 않은 삼각대. 그래서 사용하기 참 좋은 삼각대. 때로는 여행용, 때로는 뭐 휴대용 삼각대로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을 오늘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호루스벤누 M 이오삼일 T 트레블러 삼각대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삼각대의 가장 큰 메리트라 그러면 일단은 뭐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강도는 일단 물론 좋기도 하고요. 그리고 알루미늄 재질인데도 불구하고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휴대 길이도 좀 짧게 나온 편이라 상당히 어, 휴대에서 실용적으로 사용하기엔 딱 좋은 제품이라서 오늘은 이 제품을 가지고 온 거고요. 자, 지금부터 그 제품을 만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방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짜잔! 저는 컬러를 골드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제품의 컬러가 좀 다양하게 있어서 이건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셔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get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트레블러 방식이기 때문에 휴대 길이가 상당히 짧다. 일반 삼각대보다는 훨씬 더 짧게 나온 휴대 길이라 들고 다니시면 편하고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약 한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, 휴대 길이는 그 정도 되는데 이 삼각대에 대해서 좀 한 번씩 봐야겠죠? 그죠? 자, 먼저 자, 위쪽부터 한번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단부를 보시면은 상단 부분에 보시면 헤드 디스크가 있고요. 그리고 듀얼 볼트가 부착이 되어 있어요. 아, 듀얼 볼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사분의 일 인치로 삼각대에 카메라를 바디에 잘 바로 올려서 사용을 하시던가 아니면 팔분의 삼 인치로 볼 헤드 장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센터 column이 이 제품이 참 괜찮은 게 뭐냐면 이게 기본적인 일반적인 센터 삼각대의 센터 column 거의 일 단으로 나오는 게 되게 많아요. 그죠? 근데 얘는 이 단이에요. 그래서 한번 해서 올리고 뭔가 높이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한 번 더 올려서 이렇게 올리면 조금 더 높이 조절이, 높이 조절에 대한 폭이 되게 넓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높이 설정해서 세팅해서 사용하기는 참 편하다는 거죠. 그리고 그리고 삼각대 다리 각도 조절 레버는 원터치 각도 조절 레버예요. 일 단, 이 단, 삼 단 이렇게 삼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가운데는 겨울에 진짜 많이 사용하고 진짜 그리운 제품 워머그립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보온성과 그립감이 되게 좋은 거죠. 다리는 총 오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스피드락 방식이기 때문에 한 손으로 빠르게 접고 펴고가 가능하십니다. 요렇게. 근데 이 항상 제가 스피드락 설명드릴 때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 노브를 너무 많이 푸실 필요는 없어요. 살짝만 돌려서 빼면 금방 빠지기 때문에 많이 돌리실 필요는 없다는 거, 그거는 미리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. 삼각대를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폈고요. 자, 이 정도는 기본 높이고, 여기서 이제 한 단 더 올리면 요렇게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데, 이 상태에서 헤드 하나 더 올리고 바디 하나를 올리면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가요. 제 키가 한 백칠십오 정도 되니까 한 이 정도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지 하중이 제일 중요하죠, 그죠? 아무리 그 휴대용이고 여행용 삼각대라고 해도 지지 하중이 약하면 내 소중한 장비를 올려서 사용할 때 되게 불안불안하겠죠. 네, 이 제품의 지지 하중은 십이 킬로그램이고요. 그리고 이 삼각대의 최대 높이는 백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아까 무게 가볍다 그랬잖아요. 무게가 한 일 점 영육 킬로그램 정도, 일 킬로그램 정도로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단부에 counterweight이 있어요. counterweight를 빼면 어, center column을 이렇게 뒤집어서 꼽아 가지고 로우 앵글이나 잡아서 촬영할 수 있게끔 reverse center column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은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합니다. 엄청 튼튼해요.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. 돌리는 노브 자체도 다 미끄럼 방지 러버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손쉽게 이렇게 돌려서 감을 수, 꼽힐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보면 휴대성도 있고 그 다음에 활용성도 있고 그리고 지지하중도 높고 해가지고 사용하시기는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냥 딸랑 삼각대만 가져왔어요. 왜냐하면 <laughs> 너무 추워가지고 다 장착, 장착을 못하겠어요. 그건 이해해 주시고요. 근데 휴대 길이 말씀드리면 가늠이 안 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낸 게, 자, 이 정도 기장이면 제 팔뚝하고 팔뚝보다 짧아요. 팔뚝만 하나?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팔뚝하고 비슷해요. 아, 이 정도 휴대 길이라 보시면 돼요. 대충 눈대중으로. 아셨죠? 하여튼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호루스벤누 M 이오삼일 T 트레블러 삼각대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, 제가 다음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